안녕하세요. 스마일다육입니다. 오늘도 반갑습니다. 예쁜 화분이 앞에 있죠? 아시겠죠? 제가 사랑하는 목가디자인 수제분이에요. 이렇게 신제품이 나왔다고 해서 이렇게 줄자 들고 보이시죠? 줄자를 들고 달려왔습니다. 너무 예뻐요. 우리 사장님의 고집과 신뢰와 정직이 만들어낸 수제화분 목가표예요. 여러분 보세요. 이 아이가 제일 큰 아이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솔드 아웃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구경하시라고 이렇게 들고 나왔어요. 사장님 허락하에. 이제부터 사이즈를 재드릴게요. 귀 쫑긋하시고 눈 크게 뜨시고 보세요. <laughs> 17cm예요. 우리가 쓸 수 있는 너비는 15.5cm. 잘 보이시죠? 이 아이 길이는 굽다리 포함해서요. 15cm가 나와요. 이 아이는 가격이 4만원이라고 합니다. 이런 큰 수제화분이 4만원이면 여러분 어떠세요? 우리 사장님, 네, 감사하죠? 너무 감사한 일이고 고마운 일이에요. 정말 싼 가격에 흙이 많이 들어갔어요. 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너무 예쁜 고급진 수제화분. 이 아이가 4만원이고요. 주문을 하시면 또 만들어 주시는데요. 좀 기다려 주셔야 해요. 한 달 정도 재벌을 하시니까, 초벌, 재벌까지 하시니까요. 한 달 정도 기다려 주세요. 이렇게 예쁜 화분을 만났는데 한 달이야 기다릴 수 있지요. 그리고 이 아이도 이거 주문한 화분인데요. 주문하신 분이 굽다리가 필요 없으니까 이렇게 구멍만 내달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빗살 무늬로 해서 만드셨거든요. 이 아이도 가격은 3만원입니다. 이 아이 10cm. 10cm에 기장은 16cm가 나옵니다. 여러분 이 무게감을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무게감 너무 좋아요. 이 수제화분 어떻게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요. 너무 좋아서. 그리고 요 특이한, 아우, 요 화분도 참 특이하죠. 특이하게 사장님께서 만드셨는데요.
이 사이즈를 한번 재드릴게요. 입구 화분이 12cm가 나옵니다. 12cm에다가 좀 아랫부분이 볼록해요. 17cm, 기장은 16cm가 나옵니다. 이 아이도 3만원. 너무 좋죠. 물레를 쓰시는 게 아니고요. 흙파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파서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아, 사장님 솜씨 너무 좋으세요. 저의 행운의 집입니다. 목가디자인. 여러분도 그 행운을 모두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또 요 아이도 좀 특이하게 울퉁불퉁하게 생겼는데 표현이 될는지 모르겠어요. 울퉁불퉁. 이 아이도 3만원이거든요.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얘는 우리가 쓸 수 있는 사이즈는 10cm가 나오고요. 다리 포함 기장은 15cm가 나옵니다. 아우 예뻐요. 아, 사장님의 고집이 눈에 보이는 듯 하죠. 요 아이들은 주문도 가능하고 오시면 바로 사실 수가 있어요. 근데 전화로 주문을 하시면 사장님께서 만들어 주시는데요. 예, 수제분이니까 똑같은 아이들은 못 나온다고 그래요. 사장님의 손맛이 달린 손맛에 따라 그때그때 다르다고 합니다. 색깔도 최대한 맞춰드린다고 해요. 어떤 색깔이 좋다고 하시면 그 색깔로 만들어 주시고요. 이번에 새로운 색을 또 개발을 하셨대요. 이렇게 예쁜 색깔의 화분 이렇게 준비를 하셔서 예쁜 다육이 한번 심어보세요. 정말 행복해집니다. 여기까지 3만원짜리였어요. 예, 요 아이들은 25,000원 되겠습니다. 요 아이들이 25,000원짜리예요. 근데 이렇게 수제분이다 보니까 크기가 다 다르죠. 크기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고요. 그럴 때는 사장님한테 전화를 하셔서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사장님 스타일이 조금씩 깎아주시는 그런 사장님이어서 말씀만 잘하시면 뭐 1,000원, 2,000원, 3,000원은 디스를 해주시니까요. 또 여러 개 사시면 더 많이 해주시죠.
이 아이들이 일단 25,000원이에요. 25,000원인데 이 아이는 조금, 예, 이 아이들보다 좀 작고 이 아이는 좀 큰 사이즈. 예, 이 아이도 조금 약간 크기 차이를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예, 입구가 이렇게 차이가 나죠. 그러니까 이 아이는 20,000원이 되고 이 아이는 25,000원이 되는 거죠. 이렇게 할 때는 사장님께 전화로 상담을 하시고, 예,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요, 25,000원짜리 이 아이들은 창분이죠. 동글동글한 이 아이들은 창 심으면 예쁜 분이에요. 이 아이가, 예, 14cm가 나오네요. 그러면, 예, 그 대품창은 못 심어도, 예, 중품창 정도는 심을 수 있는 그런 너비예요. 예, 길이는 12cm가 나와요. 이 아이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laughs> 그리고 이 아이 좀 작다고 하는 아이, 이 아이는 조금 잎이 조금 작아요. 근데 항아리 스타일로 돼서 이렇게 볼록해요. 예. 이런 아이들이 다육이 심을 때 참 좋죠. 예. 다육이 뿌리 활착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다육이 화분은 아랫 부분이 좀 볼록하다고 합니다. 예, 이 아이는 10cm가 나와요. 요 25,000원 아이는 13cm가 나오고요. 이 아이도 25,000원인데 이렇게 14cm가 나오고 다 사이즈가 다 달라요. 이 아이는 예, 11cm가 나옵니다. 이렇게 수제분이니까 사이즈가 다 다른 거죠. 이 아이도 25,000원짜리인데요. 이 아이는 예, 10cm. 가장 넓은 자리가 10cm고요. 기장은 다리 포함해서 16cm가 돼요. 요 아이들은 예, 25,000원에서 20,000원 사이. 예, 말씀만 잘하시면 예, 사장님께서 조금 할인도 해주신다고 해요. 또 이 아이는 예, 잎이 10cm가 되고요. 기장은 예, 안 보이시죠? 예, 12cm가 12cm 정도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 수제분은 이렇게 손으로 만드시는 거니까 다 사이즈가 다 1cm, 2cm, 5,000원 다 있고요. 예, 기장도 그렇죠. 그럴 때는 예, 사장님께 상담하세요. 이상 25,000원이었습니다. 예, 이 아이들은 15,000원 되겠습니다. 이상하다. <laughs> 장사꾼 같아요. <laughs> 같은 15,000원이라도 방금 보셨죠? 이렇게 크기 차이가 있어요.
이렇게 잎이 이 아이는 좀 크고요. 이 아이는 좀 작아요. 이게 수제분의 특징이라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사실 때 같은 가격이라도 좀 입구가 조금 큰 아이 주세요. 그렇게 하시면 되시고요. 요 아이는 보세요. 요 아이는 예전에 나온 아이고 요 아이도 디자인은 똑같아요. 근데 요 아이는 요즘에 사장님께서 좋아하시는 색깔 약간 차이가 있죠. 근데 이 아이도 예쁘죠. 근데 요 아이는 요즘 나온 아이, 요 아이는 조금 한두 달 전에 만든 아이예요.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하시면 되고요. 15,000원인데 이 아이 작은 아이부터 한번 재볼게요. 입구가 10cm, 우리가 쓸 수 있는 사이즈가 10cm고요. 기장은 11cm가 나와요. 근데 이 아이 입구가 좀 넓은 대로 재드릴게요. 이 아이는 12cm가 나오고요. 기장은 굽다리 갖고 11cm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차이가, 근데 그 큰 거 사시는 게 유리하겠죠, 우리는. 그렇죠. 요 아이는 이제 예전에 나온 아이인데 디자인은 똑같아요. 크기도 비슷하고, 근데 요 아이는 8.5cm가 나와요. 그리고 기장이 굽다리 포함해서 15cm가 나오네요. 그리고 요 아이는 조금, 요 아이도 같은 가격이에요. 근데 약간 차이가 보이시죠? 요 아이는 8cm, 요 아이는 8.5cm가 나와요. 약간 차이가 있죠. 굽다리 보이시고요. 예, 안에도 보여달라 하시는 분이 계셔가지고 요 아이는 이렇게 물레가 아닌 속파기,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보시면 울퉁불퉁하잖아. 이런 데가 이렇게 속파기로 이렇게 하신 거예요. 이렇게 속파기. 그래서 안에가 울퉁불퉁해요. 깨끗하죠. 다리 굽다리도 예쁘고 이렇습니다. 이 색감을 자세히 잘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 색을 한 7번 정도 칠하신다고 해요, 사장님께서. 그리고 재벌한 아이고요. 초벌한 아이가 아니고 재벌을 했어요. 그리고 색칠을 한 이 색깔을 사장님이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이런 색깔을 7번 칠하셔가지고 이렇게 예쁜 색깔이 나온답니다. 수제분의 특징, 그쵸? 사장님의 손맛이에요. 수제분의 특징. 그리고 이 아이들은 이제 10,000원짜리예요. 10,000원짜리 보실게요. 귀염귀염하죠? <laughs> 약간, 예, 약간 긴 스타일. 예, 이 아이들이 10,000원짜리예요. 어떠세요? 어떠세요? 이렇게 키 차이가 눈에 보이시죠? 키 차이도 눈에 보이고, 예, 입구도, 요 아이, 요 아이 이렇게 차이가, 이거는 약간 작고 약간 좀 있고 하거든요. 이런 아이들은 목대 약간 있는 아이들 심어놓으면 진짜 7cm가 돼요. 7cm고 다리 포함하면 예, 13cm가 나옵니다. 이 아이 한번 재볼까요? 이 아이는 입구는 같아요. 7.8cm, 기장은 예, 14cm, 13cm가 나오고요. 너무 예쁘죠? 이 수제화분 보면 볼수록 매력 있어요. 우리 요기들한테도 너무 좋죠. 이 환경이, 이 수제분. 어떻게 설명을 좀 잘하고 싶은데 제가 말주변이 없어서 설명을 잘 못하겠는데요. 이 화분을 보러 오면 예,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런 수제화분 직접 만드셔서 가정에 예, 가마까지 있고요. 이런 수제분을 저는 생전 처음 봤거든요. 예, 사장님의 고집도 처음 보고요. 너무 예쁩니다. 요 아이들이 이제 10,000원짜리예요. 입구는 7cm 정도 나오고요. 기장은 13cm 나옵니다. 10,000원짜리였어요. 너무 예쁘죠? 예, 요 아이들은 돌화분이에요. 말 그대로 예, 바위처럼 생겼죠? 묵직하고요. 이 흙은 예, 100년 된 흙이라고 그래요. 이 도자기를 만들려고 100년 동안 숙성시키고 만들지 못하고 돌아가셨대요. 공방에서. 그래서 그 흙을 어떻게 우리 사장님이 아셔가지고 이 흙을 공수를 해가지고 이렇게 만드셨다고 합니다. 이 돌화분은 지금 몇 점이 없고요. 이게 다고 흙도 없다고 합니다. 이 아이들은 가스 가마가 아닌 나무 가마로 이렇게 나온다고 해요. 나무 가마에서 다 초벌로, 재벌은 아니고요. 이게 유약이 없는 상태라고 해요. 나무 가마에서 다 태우고 그 재를 요 위에다 다 뿌리신대요. 그러면 그 재가 타면서 이렇게 이런 색깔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연스러운 색깔이죠. 유약이 없는 자연 그대로의 색깔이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사장님께서 이거를 더 만들고 싶어도 흙이 없고 지금 기존에 있는 흙으로 만들려고 해도 안 된다고 해요. 이 화분은 이제 전무후무 요것만 있다고 합니다. 예, 가격대는 이렇게 조금 작고 낮고 이런 애들이 15,000원부터 시작이라고 그래요. 이 아이 15,000원짜리 사이즈 한번 재드릴게요. 우리가 쓸 수 있는 사이즈는 7cm예요. 안에 7cm, 기장은 10cm가 되고요. 요 아이는 15,000원 되고요. 조금 크면 20,000원. 요 롱분은 예, 25,000원이라고 그래요. 롱분 너무 멋있죠. 사장님께서 이 롱분에 이것저것 많이 심어 놓으셨는데 너무 멋져요. 처음에는 뭐 이런 화분이 다 있어? <laughs> 그랬거든요. 근데 와서 보니까 몇 번 보니까 참 멋들어진 화분이에요. 이 아이는 우리가 쓸 수 있는 너비는 8cm고요. 기장은 18cm. 롱 화분이죠. 이 아이는 25,000원인데요. 물구멍도 커요. 이 아이들은 예, 물구멍도 크고 굽다리는 예, 이렇게 생겼답니다. 이 아이는 25,000원인데 무게감이 상당해요. 이게, 예, 무게를 재봤더니 2kg가 나온답니다. 이 아이는 1.5kg. 그러니까 무게가 엄청난 거죠. 정말 예쁜 화분이에요. 이 화분은 더 이상 예, 없다고 합니다. 흙 자체가 없으니까요. 이 아이들 귀한 화분들 데려다가 예쁜 다육이 한번 심어보세요. 다육이도 빛나고 우리 이 화분도 빛나고. 이 아이는 20,000원짜리래요. 이 아이는 조금 예, 좀 큰 화분이죠. 얘는 안에 우리가 쓸 수 있는 내부가 9cm, 기장은 예, 14cm 정도 나오고요. 너무 멋지지 않나요? 여기에 야생화 심어도 예쁠 것 같고 뭘 심어도 예쁠 것 같으죠? 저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 색감도 마음에 들고, 이런 모양도 마음에 들고 참 멋진 화분입니다. 예, 이 돌화분은 지금 여기에 몇 점 없고요. 예, 요 아이만 팔리면 이제 이 화분은 구경을 할 수 없다고 합니다. 제가요, 지난번에 왔을 때 사장님하고 대화를 나눈 게 있어요. 예, 화분 말리는 거 보면서 자연스러운 대화가 있답니다. <laughs> 그거 한번 들어보시고요. 좀 창피하지만 <laughs> 들어보시고요. 이렇게 이쁜 화분 오늘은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이상 이 아이들은 15,000원, 20,000원, 25,000원 크기별로 다르다는 거. 그리고 전화하셔가지고요. 상담 받으시고 가격 결정하시면 좋지요. 그렇게 해서 어여쁜 아이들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목가디자인 이상입니다.
하나 말리려면 한 열흘 정도 걸려요, 다.
그래요?
네. 서서히 말려.
그럼 또 한번 재벌 두 번 굽잖아요. 또
예, 이제 재벌, 이제, 아니, 초벌을 또 해요.
초벌하고 재벌하고.
초벌이요. 예, 초벌해서, 그 다음에 이제 유약칠 해서, 유약은 저는 또 특이하게 또 칠하니까, 일반 유약 칠하는 거 틀리거든요.
저 화분이 처음에 몰랐는데요. 집에 가져가서 이렇게 보잖아요. 그러면 진짜 매력적이에요.
예, 다들.
예, 안 질리고 사장님 말씀 맞다나 안 질리고 오래 가지고 있어도 될 만한 그런 소장 가치가 있는 화분이어서.
네네. 이렇게 보면 또 틀리게 보고, 저렇게 보면 틀리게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예, 맞아요.
예. 예, 고맙더라고, 너무.
너무 좋아 화분이.
음.
그리고 가격이 싸니까 사람들이 다 놀래요.
음. 저는 그래요. 이게 웬만하면 더 안 올라갈 텐데, 나중에도 안 올라갈 텐데, 그냥 모든 이에게 그냥, 아, 이쁜 거 많이 배우자.
예.
그냥 같이 공유하자. 그런 생각 많이 해요.
핑크색도 그때 너무 예쁘고.
저는 이제 만들 때 어떤 생각, 그냥 내 필대로 그냥 만들어요.
맞아요.
예, 하다가 예, 띠들이다가 이렇게 만들거든요.
그게 수제분이죠. <laughs> 맞아요. 그게 수제분이에요.
예, 주문 몇 개 들어왔는데 똑같은 거는 원래 안 받아요. 그리고 워낙 우리 안 하시는 분 해달라서 주문은 이제 더 이상 안 받으려고. 예.
그냥 사장님 만드시는 대로.
네, 네.
이런 빗살이. 예.
예, 이거 주문 받은 거예요. 이 빗살, 요거 다 빗살을 주문 받은 건데,
나의 유일한 스승이라 칭송한 세계적인 피카소는
그 뒤에는 다 주문 받은 건데, 아무튼 그냥 내 필대로
세잔은 천부적 재능을 타고나진 못했습니다.
예. 왜 똑같아요. 똑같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맞아요.
예, 색깔도
스스로를
이거는,
그렇고
작품세계에 비유하던
예,
모양도 그렇고.
세잔은 내려가
예.
예.
사과 정물화를 위해 평생 매달렸고 생트 빅투아르 산을 끝없.